됐습니까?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 함께 리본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유, 유네스코 활동과 그에 따른 민간인 학살을 모두 망라하는 일입니다. 통제권과 모든 활동은 미국의 지도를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칠일 제주도.
그러니까 저희들은 막 개처럼 키웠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어, 제주 사삼 특별전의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회 어, 의원회관 로비에서 하니까 참 좋습니다. 지난 사월 제주에 가서 뵀는데 아, 이번에 국회에서 여러분을 뵈니까 정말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추념식 직후에 사삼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확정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너무나 기쁘고 반갑고 정말, 어, 마음이 뭐라고 표현하기 참 어려운 과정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정말 우리의 현대사를 다 담아서 이런 어려운 역사가 세계 기록으로도 이제 등록이 됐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참으로, 어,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그간 정말 많은 고통을 받으셨고 진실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해서 온갖 고생을 하셨던 분들의 얼굴이 떠올라서 저도 마음이 먹먹하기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정말 애쓰셨습니다. 어, 우리 한강 작가가 죽은 자가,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린다는 말이 있었는데 사삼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십이 삼 비상계엄을 우리가 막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우리 역사 속에서 생겼고 우리 국민들 안에 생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늘 한편으로는 죄송스럽고 한편으로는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 사삼 기록물의 유네스코 세계 등록유산 등재는, 세계 기록유산 등재는 진실을 향한 지역사회의 오랜 염원과 국가폭력의 아픔을 화해와 평화의 정신으로 승화시킨 피해자와 유족, 제주도민들의 성취입니다. 이제 사삼은 인권과 민주주의, 평화라는 인류 보편의 가치를 일깨우고 치유와 회복을 위한 지역 공동체의 강인한 정신과 모범적 실천을 보여주는 세계인의 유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간 도민들과 함께 힘을 모았던 제주도청 그리고 제주도 출신의 위성곤, 김한규, 문대림, 정춘생 의원들이 세계 기록 유산의 등재의 의미와 그 노력을 조명하는 전시회와 향후 과제를 점검하는 토론회까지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 점도 정말 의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제주 사삼 기록과 예술로 밝혀낸 진실, 이 제목의 핵심이 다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사료 발굴뿐 아니라 당사자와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치열한 진실규명, 그 노력이 있었고 여기에 문학과 예술이 사삼의 아픔을 그리고, 어, 그리고 알린 예술가들의 역할까지 더해져서 큰 울림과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사삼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현경 선생의 순이삼춘 그, 그 작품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렇게 예술가들이 그려낸 사삼의 모습, 그것이 우리 국민들에게 전달되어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록과 예술로 밝혀낸 사실, 여기에 어, 핵심이 다 담겨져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다시 합니다. 이런 바탕 위에서 국회의 입법과 정부의 공식적 조치도 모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기록은 힘이 세고 예술은 힘이 셉니다. 유감스럽게도 아직도 사삼의 진실을 부정하고 왜곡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을 빌어서 역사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사삼 왜곡은 역사를 부정하고 더 나아가 미래를 훼손하는 것입니다. 유족의 상처를 헤집고 국가가 어렵게 세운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의 토대를 흔드는 행위, 역사를 후퇴시키는 그 어떤 시도에 대해서도 우리가 단호하게 맞서야 된다, 대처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부정하는 자리에 화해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민주주의가 뿌리 내릴 수 없습니다. 이번에 동백꽃 지다도 전시되던데 강요배 화백께서 역사를 알고 나니 호박꽃도 들꽃도 달라 보이더라 라고 하신 말씀을 하신 걸 보고 저도 크게 공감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알게 되면 함부로 훼손하거나 왜곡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역사적 진실을 규명하고 기록해서 널리 알리고 우리 모두의 기억유산으로 만드는 일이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앞으로 사삼 세계기록유산이 체계적으로 보존 관리되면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일에도 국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회의장님의 따뜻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정청래 민주당 대표님의 따뜻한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외로운 대지의 깃발, 흩날리는 인혁의 땅, 어둠살 뚫고 피어난 피에 젖은 유채꽃이여, 검붉은 저녁 햇살에 꽃잎 시들었어도 살 흐르는 세월에 그 향기 더욱 진하리. 제가 제주도 예산정책협의회에 갔을 때 전남 제주도청에서 이 노래를 잠깐 부른 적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역사를 바로 알기 시작했을 무렵 <clears throat> 현기영 선생을 통해서 제주 사삼을 만났습니다. 어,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 제주 사삼에 관한 음, 기록과 서적을 접하고 또 바쁜 일상으로 어, 잊었다가 제가 처음 제주도를 방문했을 때 사월 삼일 날 한 집 걸러 다 제사를 지낸다는 얘기를 듣고 다시 이것이 과거가 아니라 현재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던 기억이 납니다. 사삼의 진실을 찾고자 하는 제주 도민들의 피 끓는 투쟁, 그리고 예술가들의 투혼, 그리고 김대중 정부 들어서서야 진상을 조사하게 되고 또 용기 내어 그 과거의 역사의 진실들을 한 조각 한 조각 드러냈던, 용기 냈던 제주도민들, 그리고 노무현 정부 때 국가가 정식으로 나서서 국가 폭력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나서 수많은 잊혀졌던 사삼의 진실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아직도 사삼 그 악몽 같은 그 세월을 견뎌내면서 아직도 파묻힌 진실과 그리고 그날의 참상을 다 드러내지 못하고 숨죽이며 피의 눈물을 흘리고 있을 제주도민들이 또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고 했지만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는 현재도 참 서글픕니다. 오늘 사삼의 진실을 확실하게 드러내는 그런 기록문들을 이곳 대한민국 국회에서 이렇게 떳떳하고 당당하게 선보일 수 있었던 것도 하나의 진전이겠지만 이 유네스코 등재를 통해서 이 대한민국 해방 전국에 있었던 이 수많은 양민에 대한 학살, 이것이 다시 온전히 조명되는 그날까지 오늘 이 전시회를 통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어, 제가 제주 사삼 현장에 갈 때마다 피해자 가족들의 진상을 어, 듣게 됩니다. 어, 참으로 기막히고 어, 그리고 원통하고 서러운 음, 그런 일들이 아직도 가슴속에 응어리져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 대한민국 국회의원회관 노비에서 우리는 역사의 장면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사삼에 대한 이 국가폭력, 그리고 오일팔에 광주에서 있었던 국가폭력, 그리고 팔오 십 개월 전에 있었던, 그리고 또 이곳 국회를 유린했던 십이삼 국가폭력까지 우리가 온전히 그것을 기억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 되풀이 되지 않겠다고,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하는 다짐도 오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제주도당 위원장 김한규 의원님, 유성곤 의원님, 문대림 의원님, 그리고 조국혁신당 정춘생 의원님, 그리고 제주도 오영훈 지사님께 감사드리고, 직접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제주 사삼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현기영 작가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그 제주도에서 벌어졌던 그 참상의 진실들을 오늘 보시고 다시 역사의 소중함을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어서 특별전의 공동 주최자이신 의원님들의 축하 말씀을 전해 듣겠습니다. 먼저 유성곤 의원님의 축사 듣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어, 사삼의 기억은 사실은 이제 고통의 기억이고 분노의 기억이고 서러움의 기억이고 아픔의 기억인데 그 기억들을 어, 예술로 만들고 또 그 기억들을 꺼내어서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주면서 그것이 미래이고 평화이고 또 화해의 상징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자랑스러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 마련해 주신 제주도와 또 축하를 위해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함께하고 계시는 우원식 의장님, 그리고 정청래 우리 당대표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께 참석에 특별히 감사드리고, 또 제주에서 올라오신 김창범 유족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장정헌 전 이사장님, 그리고 하성룡 의원님, 그리고 현경 선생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기억이 더 새록새록 희망으로, 평화로, 미래로 나갈 수 있게끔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김한규 의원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모르는 정보를 찾을 때 포털 사이트에서 많이 찾아보게 됩니다. 근데 최근에 제주 사삼을 왜곡하는 영화가 있어서 도대체 그 영화가 무언가 하고 네이버에 찾아봤더니 비밀스러운 좌익 활동과 공산주의 역사를 객관적으로 밝혀낸 작품이라는 소개가 있었습니다. 과연 이게 정확한 영화 소개인가? 차마 그건 직접 확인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삼은 사십칠 년부터 오십사 년 동안 긴 시간 동안 이루어진 가슴 아픈 우리의 역사입니다. 그 기간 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국가 폭력에 의해서 무고한 제주 도민들이 대량으로 학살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이야기하지 않으면 진실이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께서 이 자리에서 정말 무엇이 진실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도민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 더 나아가 세계에 사삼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역할을 함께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문대림 의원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뜻깊은 기록전을 이곳 국회에서 열게 되어 매우 감회가 새롭습니다. 기왕에 오신 바에 한번 좀 둘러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은 어, 사삼의 아픔, 제주도민들이 피와 눈물로 써낸 역사의 기록이고, 그리고 진실규명과 평화인권, 화해와 상생을 위한 기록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어, 제주도민들은 물론 대한민국 곳곳에 국가폭력의 터, 희생의 터가 있지만 제주도의 희생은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그 아픔을 가장 모범적으로 극복해온 곳이 제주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앞으로 여기 계신 유족분들 그리고 제주도 도민들 모두의 지혜와 역량을 모아서 학살이 터진 제주도를 평화의 성전으로 갖고 나가려는 그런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제주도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도움, 관심 덕분으로 평화와 인권의 성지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러한 동기가 되는 오늘의 전시가 됐으면 합니다. 우원식 의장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정청래 대표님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 이제 국회에 계류 중인 각종 법에 관한 사항들 통과될 수 있도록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장정은 의장님, 현기영 선생님 너무 뜻깊은 자리 고맙습니다. 앞으로 국회에서 세 분 의원이 일당 백의 정신으로 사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다는 약속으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정춘생 의원님의 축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민생의 봄날, 국민의 봄날을 위해 정치하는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정춘생입니다. 사삼의 봄날을 위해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십이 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고 나서 일 호 법안으로 사삼 왜곡 처벌법과 국민, 국립트라우마센터 전액, 운영비 전액을 국비로, 어, 지원하는 법안을 냈고요. 하나는 약속이 지켜졌고 사삼 왜곡 처벌법은 아직, 어, 행안위에, 어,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 법을 처리하기 위해서 저는 행안위를 선택해서 들어왔고요. 어, 지금 윤석열 치하하고 다르기 때문에 국회의장님도 뜻이 있으시고 그리고 정청래 대표님, 행안위 또 민주당입니다. 그리고 법사위도 민주당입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말고 지금 올해 정기국회에서, 어, 반드시 사삼 왜곡 처벌법을 처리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은 입법으로 약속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